안녕하세요. 우쿨 찬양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이네요. 음, 수요 예배를 드리고 왔어요. 참 주일 예배도 잘 드리지 않던 제가 이렇게 또 수요 예배까지 드리고 어, 오늘은 사랑이라는 주제로 음, 말씀을 듣고 왔어요. 우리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열심히 기도도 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본이 되게 해달라고 하고, 그러면서도 우리가 정작 우리가 가까이 있는 가족들에게 함부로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래서 정말 가까이 있는 내 가족에게 더 많은 사랑을 베푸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찬송가 삼백이십사 장 예수 나를 오라 하네입니다. 음, 항상 예수님께서 저를 삼십 년 동안 오라고 부르셨는데 제가 그 음성을 듣지 못하고 결국 매를 맞고 이렇게 예수님께 다가왔습니다. 여러분은 매 맞지 않고 바로 예수님 앞으로 나오길 바랍니다. 우쿨렐레 코드는 F, C, 비 세븐, 씨 세븐 이 네 코드로 찬양이 이루어집니다. 음, 아시죠? 저는 높이 부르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이 잘 따라 부르실 수 있고, 그리고 저는 음, 뭐 음표도 잘 지키지 않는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음, 하나님께 은혜 드리기 위해 부르니 어, 예쁘게 봐주시고 은혜 받는 찬양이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보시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자, 삼 일 목요일, 금요일도 토요일도 주말까지, 주일까지 주와 함께 주의 인도하심 따라 아무 사고 없이 모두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쿨 찬양이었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